어, 어.
바로 앞에, 바로 앞에, 바로 앞에.
제 거, 제 거.
<clears throat> 안 돼.
아, 아, 드셈.
와, 진짜 바로 아프네.
안 돼, 빨리 태워.
안 돼, 안 돼.
차 위에 태워.
이거 내 거임. 이거 어그임, 어그.
<laughs> 이거 어그.
그, 그러다, 그러다.
어그의 십오 배율 있음.
에미사, 나 에미사. 에미사 각이야.
애딱 같다, 애딱.
아, 말하는 사람이 나오는 거
그러자, 그러자.
애딱각이야.
먹고, 먹기로 하죠.
아, 그럼 나 했다.
나 에미사.
아, 어그.
음, 내가 먼저 말했어, 애딱. <laughs>
알았어. 나 에미 사고.
진짜 에미사고 먹고 싶어서? 아, <laughs>
응.
에미사다. 잘 먹겠습니다.
에미사다. <laughs>
내놔! 쏴버리기 전에. <laughs> 내놔. 내놔. 오, 쏜다, 쏜다.
오!
진짜 쏜다.
쏜다.
어, 어. 음, 좀 하고. <clears throat> 나이스.
이 층, 이 층. 노란 집 이 층.
어, 확인, 확인. 확인.
두 대?
실패 저한테 오면 내가 총알 줄게.
이거 그냥 푸시해도 될 것 같은데? 얘 하나 남은 거지.
아니? 하나 더 있을걸?
어, 하나는 아마 공장 쪽에 있을 거야.
기절.
나이스.
어, 공장 쪽에 있다.
공장 쪽.
이 층 기절.
공장 쪽 바로 앞에 담벼락.
이 층 확킬.
나이스.
담벼락 컨테이너 위로.
아, 옥상. 이게 컨테이너. 어, 나이스.
잡았어, 잡았어.
음.
나이스. 아,
나 담벼락, 담벼락인 줄 알았는데 컨테이너네.
어?
나이스, 나이스.
음, 나 컨테이너 위로라고 했는데? <laughs> 못 들었구만.
아, 진짜?
어.
어. 에이비씨디 말밖에 못 들었어.
약 있어? 뭔가?
어, 약이, 약이 있어. 이거 A, S, A, 어, 어, 에이알 보정기 내가 떨궈줄게.
뭐야. 휠 돌려줬어.
나 보정기 있어.
실프님 있어?
확실히 시간
나?
예, 카구팔
낭비하기엔
뭐?
있어요.
보정기, 보정기.
존겜스가 짱이야.
나 보정기 있어.
<clears throat>
에이비씨님 있어?
연사총대랑 대탄 필요해. 어그. 어, 차 온다.
빨리 가야 되겠다.
일, 이. 잡은 것 같은데요? 얘도 감작한다. 피했네. 일, 이.
집에 있어, 집에?
잡았어. 한 명이었어.
나이스.
혼자야?
음. 내가 칠십 쪽에서 왔어.
응?
응?
어? 따봉, 따봉.
깜짝이야. <laughs>
어, 어!
왜요? 왜요?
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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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고.
어, 어.
바로 앞에, 바로 앞에, 바로 앞에.
제 거, 제 거, 제 거.
<clears throat> 안 돼.
아, 아, 드셈.
와, 진짜 바로 아프네.
안 돼, 빨리 태워.
안 돼, 안 돼.
차 위에 태워.
이거 내 거임. 이거 어그임, 어그.
<laughs> 이거 어그.
그, 그러자, 그러자.
에미사다, 에미사.
어그에 십오 배율 있음.
에미사 각이야.
애딱 같다, 애딱.
아, 말한 사람이 나오는 거
그러자, 그러자.
애딱각이야.
먹고, 먹기로 하죠.
아, 그럼 나 했다.
나 에미사.
나 어그.
음, 내가 먼저 말했어, 애딱. <laughs>
알았어. 나 에미 사고.
진짜 에미사고 먹고 싶어서? 아, <laughs>
응.
에미사다. 잘 먹겠습니다.
에미사다. <laughs>
내놔! 쏴버리기 전에. <laughs> 내놔. 내놔. 오, 쏜다, 쏜다.
오!
진짜 쏜다.
쏜다.
<laughs> 같은 곳에 숨은 거 봐.
이거 빨리 차 치워야 되는데? 아, 조졌다.
차, 차, 차를 살려라, 차. 빼빼빼빼, 오, 아, 아.
그거 이미 터졌어.
아!
그거 뭐. <laughs> 차를 잃었다.
머리 한 대. 삼두. 왼쪽에, 맨 왼쪽에는.
어.
얘네 화남. 왜인지 모르겠지만 화남.
하나 머리.
쟤는 머리 맞고도 안 돌아가네.
나 달릴 테니까 나 쏘는 데 잡아줘. <clears throat>
뭐야, 오토바이 갑자기 날아가는데?
한 명 한 대.
머리 한 대. 뭐야? 못 맞았나? 왜 안 죽어? 이쪽인데, 쟤는?
어, 철창 사이로 총알 들어가는데. 나이스!
나이스!
잡혔다, 너네.
안 되네.
아.
부시 하나예요, 안 하나요?
안 해도 될 것 같은데.
칠탄 좀 주실 분.
저 칠탄 이십 발. 어! 엔더블유!
응?
엔더블유에 차 하나 내렸어요. 저 싸요, 저 싸요.
아, 확인. 그 위에도 있는데?
차 타고 빠진다, 다시.
어, 단서를 모르겠어. <clears throat> 어, 낙차 왜 이렇게 심해?
구경. 오, 맞췄네. 아, 딴 데서 맞았구나. <laughs> 쟤다 삼등이야.
하나 머리.
<clears throat> 나이스. 오, 나이스.
칠탄 다섯 발 남았어.
저 칠탄 이십, 열아홉 발 이제. 좀 더 먹고 올걸. 아까 다 버리고 와가지고.
내려가 있겠어.
뭐야, 뒷바퀴 깨졌는데, 이거?
음. 풀도핑 해야겠다.
음,
여기 소리 나.
빨간 핑?
음.
큰일 났네.
카고, 카고 소리 나.
이거 조끼 없었나?
아, 우리 차 없으면 안 되는데 차가 없다.
어, 맞어요. <clears throat>
여긴지 누군 너먼지 모르겠네. 차 소리, 오토바이.
확인.
오케이, 어, 확인.
꼭대기.
자.
<clears throat> 음, 에스이.
헛고 파파야 뒤에
음,
한 기절.
잘라놨고.
약 먹는 중.
아, 뒤, 뒤에 하나 돌 있다, 돌.
돌?
큰 돌이요?
음, 큰 돌.
왼쪽에. 아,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 오른쪽으로 돌게.
네, 정면으로 봐줄게.
어, 뒤에! 뒤에! N.
뒤에 확인.
폭 던져요, 폭 던져요.
수빈이 봐줘.
나이스.
잘랐어, 거기?
어, 여기 끝났어.
오케이.
됐다, 아, 다행이다.
아, 나이스, 나이스.
자기장, 자기장.
엘리엘리.
엘리 확인.
<laughs> 뒤에, 혹시나 해가지고 뒤돌아봤는데 있어. 저 이제 삼공일이요. 먹, 먹어야겠다, 제 거.
이거 먹어.
응? 나
어, 쏜다.
여기 배율 있어.
삼영영이야, 이제. 저 배율 있어요.
레이저 오지고 지리고 레디꼬 냉장고 문 열고 문
반대쪽 언덕. 세 명 내렸어요.
확인.
닫고 엄마한테 혼나고.
에스더블유.
오.
하나 한 대?
가야지.
이거, 이백오에 싸요.
하나 한 대 더.
네. <clears throat> 혹시 드링크 좀 남으신 분? 많으신 분?
드링크 제가 드릴게요.
차, 차 타고 있네.
네.
차 탔다.
차 탔다, 차 탔다.
한 대.
하나 기절?
<clears throat>
우리 가야 되거든? 좀 멀리?
음.
저 드링크 좀요.
아, 여기.
지금 뛰자.
이거랑 이거.
송전탑?
그 위에서, 위에서 소리 나는데?
뛴다, 쟤.
<clears throat>
동상으로 들어갔어.
음.
음.
그냥 미니버스라도 타야 될 것 같아.
어.
셰프님이 일로 이거 같이 타고 가자, 나랑.
오케이, 오케이.
수류탄에 있다, 아직.
잠깐만. 진통제 하나만.
<clears throat>
가자.
음. 아, 조끼가 없어서.
대표 이거 보여? 내 등에?
시에도 없었어요.
어.
내가 먹어왔어.
지좀 멋있네.
개멋있지.
어.
<laughs> 뭐?
키왕짱 섹시하네.
어? 키워놨던 섹시한 총.
어!
어, 버스.
어. <laughs>
죽는다.
어!
와우.
<laughs> 돈다. 어.
와우.
박아줘야겠는데?
어!
어. 아.
아야, 뭐야. 피 깎였어.
<laughs> 뭐야, 피, 피, 피 달았어.
위에서? 아, 이거 뭔가 터질 것 같다.
아, 나이스.
와, 뭐야.
개쎄.
오!
아, 어,
<laughs>
오!
나이스. 어, 쏜다.
오!
어, 정면 해우소?
나한테?
위에 있다.
음, 좀 멀리 있네.
미니버스 단단하다.
아다, 아다. 탱크.
폭 던진다. 맨 위에 있어. 이백삼십오.
이거 빨리 뚫든가 하던가 해야 될 것 같아. 이 방향에서.
다른 팀이야, 심지어.
어?
아, 뭐야! 아, 저 뒤 보면서 운전하다가.
뭐야?
아.
아우, 죄송.
<laughs>
이거 저기 싸요, 이 방향에서.
오케이, 오케이.
이번에 쏜다고? 나 왜 안 맞춰?
하나 기절. 이 방향에 저기 우리 째려보고 있어.
어, 나이스. 어.
내려온다, 내려온다.
<laughs>
내, 내 머리 위 개피. 하나 더.
하나 더, 하나 더. 그 위에 하나 더 있어.
하나 더, 하나 더. 하나 더 가요.
그 실프님 오른쪽 아래에서 쏴요.
오른쪽 아래? 어, 안 쏘는데?
어, 나무 쪽에 있어요, 나무. 마른 나무.
어, 아까 쏘던데? 여기 바로 앞에 여기 조그만한 해우소.
아, 저쪽 멀리도 두 명 있네.
음.
이거 맨 위에, 위, 위에 있는 것 같아요.
지금 거기에 해우소 담벼락.
능선에 하나 더.
아, 여기 안에도 있다.
해우소 위에도 있어.
해우소 안에도. 아, 해우소 안에도 있어. 어, 나이스, 나이스.
지금 멀리서 쏘는 거 하나 기절.
하나 더.
와,
안에 죽였어. 이거 백구십 능선에도 있었어요.
어, W 따개비에도 있고.
진짜 잘 쐈다.
아, 아깝다. 갔어. 백오십오.
능선 아래쪽으로.
음. 홍서진 쪽 지나갔어.
음, 이거 차로 in circle 먼저 먹자.
아, 뛴다. 둘. 백삼십. 백삼십삼.
오케이, 오케이. 나 in circle 먼저 먹는다.
음, 음.
음. 어, 보인다.
올라올 거예요, 능선으로. 맨 위에 있다.
여기서 막아내면 이긴다.
왜 이렇게 말해?
왔다? 왼쪽에도 있고 오른쪽에도 있고.
위에, 위에.
바로 앞에 있어요, 백삼십.
여기. 음. 음.
다운.
나 왼쪽으로 뺄게.
여기 아래도 있어.
그 올라간다.
오, 내 뒤에도.
아, 기절. 얘 다 죽었어.
오케이, 오케이. 그 다음에 오십오 아래에도 있어.
응, 봤어요. 아, 얘네 필, 둘 다. 둘 다, 어, 뭐야, 죽었어.
어? <laughs> 지역
뭐야. 아, 기절이었구나, 하나.
뭐야?
아, 자기장 오면서 바로 맞아가지고 바로 사망.
나이스. <laughs>
아, 뭐야. <laughs>
진짜, 와, 진짜 셋 다 잘한다, 정말.